2025학년도 서경대 수리논술 A 기출문제. 자, 선분 AB 대 BC가 2대 1이다 그랬어. 그럼 요 길이하고 누구 BC가 같다. 그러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루트 2x, 루트 5x까지 쓸 수 있고요. 사인 제곱의 ACM, 각 ACM을 내가 세타라고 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ACM이 자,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우리 사인 법칙 갈 수 있겠다. 사인 세타분의 누구 x는 사인 A분의 자, large A라고 그냥 쓸게요. 이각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 분의 루트 2x 된 거 괜찮죠? XX 사라질 거고 각각 자, 각 변을 역수 취하려고. 그러면 이건 루트 2분의 1 될 거고요. 사인 A는 커다란 직각삼각형 ABC에서 루트 5분의 1 된 거 보입니까? 와우, 문제는 뭐 하라고? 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10분의 1 될 거고요. P는 10, Q는 1 빼면 9 답이다. 자, A형 6번 가겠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R1, 2, 3라고 나와 있고 이 세 반지름 R1, 2, 3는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모두 접하는 직선 L이 있고 GH 접점이다 라고 나와 있고, 아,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1이라고 나와 있고 GH의 길이가 20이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요렇게 중심 사이 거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쭉쭉 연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자, 아까 등비수열이다 봤었죠? 근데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1 되는 거니까 내가 요거는 그치 공비를 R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R제곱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떻게 써 있는 거랑 똑같냐면 여기 직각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이 길이가 GH 20하고 같고 이 길이는 자, 맨 밑에 1 뺀 거니까 R제곱 마이너스 1 될 거고요. 여기는 R제곱 플러스 2R 플러스 1이니까 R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내가 이거 인수분해해서 R 플러스 1, R 마이너스 1 된 거 괜찮나요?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R 플러스 1의 완전 4제곱이니까 한번 써야 되겠다. 그쵸? 4제곱은 400 플러스 쟤는요 R 플러스 1의 제곱 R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러면 데리고 넘어오니까 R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겠네. 그러면 남는 게 지금 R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 값이 400이었다. 자, 그럼 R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곱하기, 자, 둘이 한번 더하니까 2R, 둘이 한번 빼니까 2 했더니 그 값이 400. 그러면 2, 2는 4 되는 거니까 나누기에서 100까지 써볼 수가 있고요. 자, 전개합니다. R의 세제곱 플러스 2R의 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100은 0 되는 거니까 자, 1, 2, 1, 마이너스 100 짝수 뭐 4 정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4 들어가면 4, 1은 4 더하니까 6, 6, 4, 24, 25 딱 떨어지죠? 나머지는 허근이 되기 때문에 지금 가운데 R2가 그러니까 얼마라는 거야? 4였다 그 말인 거니까 R3는 그거의 제곱이었던 거죠. 16 된 거 괜찮나요? 문제는 두 원의 넓이의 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4, 4, 16 플러스 4, 4, 256 게 파이 된 거 괜찮죠? 답은 얼마겠어? 272 파이 답이겠다. 자, 그 다음 7번 갈게요. 그림과 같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하고 마이너스 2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나누기 하고 있는데 먼저 나는 누구를 구할 수 있냐면 S1 더하기 S2는 그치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원래 integral 0에서 3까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를 dx 하면 되는데 이거 계산하면 6분의 그쵸? 3, 3, 3 될 거니까 뭐 약분은 조금 이따 필요할지 안 할지 모르겠으니까 뭐 요렇게 한번 써놓아 볼게요. 자, 그 다음 S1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뭐만 찾으면 돼? 0에서 요 점 찾아야 되는데 자, 갖다 놓고 풀었더니 X제곱 넘어가니까 플러스 a 빼기 3에 x는 0 될 거고요. 자, 원점 하나 지나가면서 3 마이너스 a 될 거니까 이 점의 x값, 교점의 x값이 3-a가 될 테니 그거에 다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적분하면 답이죠. 자, 이것도 공식 쓸 수 있으니까 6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간격의 세제곱이니까 3-a의 완전 세제곱. 아, 그럼 이제 S2는 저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빼면 되니까 그 식으로 예쁘게 써볼게요. 자, 19 곱하기 6분의 3-a의 완전 세제곱은 자, 8 괄호 열고 6분의 27 마이너스 6분의 3-a 전체의 완전 세제곱. 양변에 6 곱해서 없앨 거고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분배할 거니까 저 뒤에 거 데려오면 19 더하기 8 되는 거니까 27배 3-a의 완전 세제곱은 8 곱하기 27 괜찮나요? 그럼 27 약분 될 거고 3-a가 얼마 되는겨? 2 되는겨. 따라서 a 값은 얼마더라? 1 되더라. 문제가 그거 물어봤네요. 자, 8번 fx, gx가 있는데 fx가 gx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정수 x가 딱 3개 있고 그거를 만족하게 하는 정수 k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 k만 남기고 싹 다 넘겨볼게요. x 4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16x가 얼마보다 k보다. 그래서 내가 이 좌변을 뭐라고 둘 거야? 새로운 함수 h라고 두고 문제를 조금 편하게 한번 풀어보는 걸로 갑시다. 그러면 그래프 알아야 되니까 h'x 구했더니 4배에 어디 묶을 수 있죠? x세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6이니까 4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1, 0, 마2, 마4 얼마로 되나? 2로 되나? 2? 1, 2, 2, 4, 2. 나머지는 허근이니까 요거 그래프 그리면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진다는 거야? x equal 2일 때만 그 값을 갖겠다 그런 뜻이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지금 x가 2일 때, 근데 문제는 2일 때 지금 함수값이 얼마냐면요. 16, 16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32 나오는 거 괜찮죠? 내가 여기다가 y는 뭐 누구 그릴 거야? k를 그릴 거란 말이야. 괜찮죠? 오, 근데 y는 k를 그렸을 때 그러면 이 지금 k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x가 3개여야 되니까 자, h1 한번 구해볼게요. 함수값 알아야 될 것 같아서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9 될 거고요. h3 들어가 봅니다. 얼마야? 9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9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8 가는 거니까 45 빼기 48 마이너스 3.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지금 1일 때 마이너스 19, 그러니까 1일 때가 더 작고 3일 때가 지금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 있는데 h0일 때 h0은 당연히 지금 누구 지나갑니까? 0 지나가는 거 괜찮죠? 오, 그러니까 문제는 k 자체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 지금 정수 x를 딱 3개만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 0일 때 0은 여기쯤 어딘가 있었어야 된다고 이해가죠? 아, 그럼 우리가 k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 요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은 들어가도 되고 0이 되면 안 되지. 그러면 그때 정수가 4개가 되는 거니까 x값이 4개가 되면 안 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문제는 그런 정수 k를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마3, 마2, 마1 더하면 답은 얼마? 마이너스 6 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 2025학년도 서경대 수리논술 B 기출 5번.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인 직선이 두 함수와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하자. y는 3의 x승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x축으로 마이너스 2, y축으로 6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얘가 지금 Y는 3의 x 플러스 2승 플러스 6 될 건데요. 기울기가 마3이다 그랬으니까 막 이런 직선이 하나 지나갈 때 만나는 두 점을 A, B라 그랬고 걔네들의 중점을 뭐라고 그랬어? 3, A 뭐 열을 M이라고 한번 명명해 볼게요. 그랬을 때 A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그랬는데 우리는 <laughs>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 알아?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고 좀 전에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2만큼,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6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그치, 이거에 x값을 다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된 거 괜찮나요? 요 x값이 3일 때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가야 돼? 마 1, 마 1 갔던 거니까 자, 점 A의 x좌표가 4라는 거, 점 B의 x좌표가 2라는 거 이미 다 구한 거죠. 된 거 괜찮나요? 점 A의 x좌표는 4, 3에 4승이니까 81 될 거고요. 점 B의 좌표는 2, 그쵸? 2 들어가면 81 더하기 6이니까 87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A 물어봤으니까 그 A는 중점이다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2분의 87 플러스 81 한 가운데 값이니까 얼마겠습니까? 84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요. 자, 6번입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a n 더하기 an 플러스 3이 15다 한번 집어넣어보면 a1 더하기 a2 아이쿠 a4죠? 했더니 그 값이 15. 세로로 써볼게요. a2 들어가면 a5까지 합쳐서 15. 다시 말해서 a1부터 지금 a6까지의 합이 얼마라는 거 알려주는 거랑 똑같아. 그쵸? 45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랑 똑같은데 a1, 2, 3, 4를 싹 더해가지고 얼마니까? 10이니까 10에다 얼마 더한 겁니까? 35 더했다 이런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n 대신에 내가 얼마? 7 집어넣어 볼 거야. 그러면 a7 더하기 얼마야? a10. 이것도 15가 될 거고요. 그치? A 얼마? 8에다가 A11 더한 것도 15. 한 줄만 더 쓸게요. A9 플러스 A12. 이것도 역시 얼마야? 15야. 근데 그치? 그러면 아까 A4, 5, 6, 7, 8, 9를 더했을 때도 35 더하기 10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계속해서 뭐 하고 있어? 반복되고 있다. 지금 이걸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치. 얼마 1에서 6까지의 합 얼마에다가 45가 몇 번 있어? 10번 있으면 이게 1항부터 60번째 항까지 합이 될 거고 다시 3개는 그치 A1, 2, 3랑 같아지는 거죠. 그러면 450 더하기 10 가는 거니까 총 답은 얼마? 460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B형 7번 갈게요. 이 곡선과 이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 그랬으니까 이 3차 함수가 그치 직선하고 세 점에서 만나려다 보니 자, 미분하겠습니다. y'은 뭐라고 써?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이쿠, sorry. <laughs> 만난다 그랬는데 먼저 갖다 놓고 풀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1 equal k 되는 거 괜찮죠? 내가 좌변식만 fx라고 다시 치환해가지고 그래프 가지고 예쁘게 y는 k하고의 교점을 찾는 걸로. 그러면 f'x 구했더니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6x 0 되는 값 찾으니까 x가 0과 2에서 그 값을 갖더라. 그러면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요. 0일 때 그쵸? x 0 들어가면 1 나올 거고요. x가 2가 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3이니까 5 될 거고요. 그러면 얘하고 y는 k를 그려서 몇 점에서 만나라고? 세 점에서 만나라 그랬으니까 k의 범위는 1보다는 크면서 5보다는 작다. 문제는 정수 k의 모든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4 답은 얼마? 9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형 8번 갈게요. Y는, fx는 4분의 1 x 세제곱의 역함수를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 미분하면 4분의 3 x제곱 될 거니까 증가함수죠. 자, 그러니까 얘가 역함수를 가질 수 있었는데 이 fx하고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어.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어차피 이건 계속해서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가 될 거고 누구랑 y는 x하고의 교점을 찾는 게 빠르죠. 그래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요 넓이 몇 개? 그쵸. 이거 지금 같은 값을 가질 거니까 잠깐 볼게요. 교점을 보면 내가 4분의 1 x 세제곱과 x, 어차피 fx하고 gx는 y는 x에 대해 대칭이니까 그러면 x 세제곱, 자, 마이너스 4x는 0 될 거고요. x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는 0 되면서 아, 교점 자체가 마이하고 0하고 2가 되어서 간격이 전부 다 어때? 지금 다 똑같죠. 여기 마이일 때, 0일 때, 이때는 2일 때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원래 여기다 역함수를 하나 그렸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굳이 그리자면 뭐 이렇게 생긴 거. 근데 어차피 그 넓이가 다 똑같죠. 대칭 이동이니까. 아, 그렇다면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2까지. 자, 직선에서 그러니까 x 빼기 4분의 1 x의 세제곱 dx를 몇 배 하라는 거야? 4배 해라 이 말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적분을 하시고 나는 공식 쓰겠습니다. 4분의 <laughs> 최고차항의 절대값 4분의 1 있고요. 간격의 4제곱이니까 2가 4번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렇게 약분될 거기 때문에 답은 얼마? 4, 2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